지금은 공격!
어, 공격. 예서야, 나리가, 나리 누나가 손을 지저분한 손으로 막 과- 코도 막 후비고, 그리고 바- 막 과자도 막 먹었지.
음,
그래서 어떻게 됐지, 나리가?
네. 감기에 걸렸어요.
감기에 걸렸어. 감기 괴물들이 나리 막 몸속으로 들어와서 감기에 걸렸지.
네.
그래서 감기에 걸렸는데 나리 몸속에 누가 나와가지고 나리를 구해줬지?
음, 태, 백혈구.
어, 맞아. 백혈구가 나와서 나리를 구해줬다. 그치? 그래서 나리는 감기 다 나았어. 땀 흘리고, 그리고 감기 다 나았어. 그 다음에 나리가 어떻게 했지?
손도 씻고 골고루 먹었어요.
아, 손도 씻고 골고루 먹었어. 그럼 예서도 손 어떻게 잘 씻을 거예요?
엄마가 어제 만, 만두 먹을 때 손 안 씻고 먹었잖아요.
어, 그 다음부터는 손 깨끗이 씻고 먹자.
네.
음, 그러면은 밥은 골고루 김치랑 시금치 골고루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
먹을 거예요.
야, 그 골고루 먹어서 우리 감기 걸리지 말자.
응.
응, 안녕.
안녕.